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장 장종현 목사입니다. 우리 백석총회는 설립 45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은혜와 축복 가운데 9720교회로 한국의 제2대 교단이 되었습니다. 다가오는 9월 9일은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우리 모두 한맘 한뜻으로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자 다짐하는 백석인의 날입니다. 함께 기쁨을 나눌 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와 우리 민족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성령 집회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영적으로 메말라가는 한국교회를 성령의 불, 기도의 불로 다시 뜨겁게 일으켜 예배가 회복되고 세계 선교의 길이 활짝 열리게 합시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으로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생명의 역사가 시작될 9월 9일 어린이와 젊은이 그리고 어르신까지 3대가 함께 꿈꾸는 백석인의 잔치에 사랑하는 우리 총회의 모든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올림픽 체조 경기장을 기도의 함성으로 가득 채웁시다. 온 맘 다해 찬송을 힘차게 올려드립시다. 성령님의 임재로 평안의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9월 9일 백석총회 설립 45주년 기념성회에서 뵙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